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한 주간의 복지계 소식을 장애인신문과 함께 만나봅니다. 먼저 장애인신문 1면입니다. 여러 명의 휠체어 이용자가 탑승할 수 있는 다인승 특별교통수단 차량 도입 근거가 마련됩니다. 와상장애인도 특별교통수단을 탈 수 있도록 개선하고 여객시설 내 점자 안내판 출입구 번호 표시 등 모두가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데요. 국토교통부가 장애인 콜택시 등과 같은 특별교통수단의 휠체어 고정설비 안전기준 등 이동 편의시설 개정사항 등을 담은 개정안을 공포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 중형 승합차를 활용한 다인승 특별교통수단을 운영할 수 있도록 특별교통수단 대상 차량 기준이 확대됨에 따라 다인승 이용 수요 대응과 차량 탑승 대기시간 감소 등을 위한 서비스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앉아있는 것이 어려운 와상장애인도 누운 상태로 특별교통수단을 탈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위해 현행 좌석형 휠체어에 대한 안전기준이 규정된 특별교통수단 안전기준에 대해서 와상장애인을 운송하는 경우에는 구급차의 안전기준을 준용하도록 개정되는데요. 이번 개정으로 민간 구급차만을 이용해야 했던 와상장애인도 특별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장애인신문 4면입니다. 내년 보건복지부 예산이 총 125조 4,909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정부안 대비 1,655억 원 줄어든 금액입니다. 이는 올해 예산 117조 445억 원과 비교했을 때 8조 4,465억 원, 7.2% 증가된 규모입니다. 다만 올해 정부안 125조 6,565억 원과 비교했을 때 1,655억 원이 감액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기초생활보장 부문 18조 6,596억 원, 취약계층 지원 5조 4,782억 원, 노인 27조 4,413억 원으로 구성됐습니다. 한편 복지부는 국회에서 의결된 예산이 내년 회계연도 개시 직후 차질 없이 신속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예산 배정과 집행계획 수립 등을 철저히 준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더 자세한 뉴스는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